고추를 첫물 같은 경우는 수확을 하고 계시는데, 저는 이제 익기 시작하니까 이게 일주일간격으로 심는 부작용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천상 올해는 모두싹을 사용한 첫 해이기 때문에 저도 이런 시행착오를 겪는데, 이 초창기하고 작물이 이제 왕성하게 성장할 시기에만 이렇게 모두싹을 일주일간격으로 뿌려주고. 안녕하세요, 정읍 아빠입니다. 오늘은 이 고추에 모두싹 뿌리기를 중단합니다. 원래는 딱 이 시기가 되면은 제 고추도 이렇게 빨갛게 익어야 되는데, 제가 지금 모두싹을 일주일간격으로 계속 뿌리다 보니까 이 고추 영양분들이 계속 올라와 가지고 익을 생각을 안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더 이상 좀 늦춰지면 안 될 것 같아서 이 모두싹 살포는 그만 중단하고 이제 액상과 이제 칼슘 위주로만 줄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는 큰 병은 오지 않았지만은 이대로 가다가는 계속 파란 고추만 계속 열리고 이 빨간 고추는 수확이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래서 특단의 조치를 취하게 됐습니다. 일단 제 밭으로 가겠습니다. 여기는 바로 윗집 할머니 밭입니다. 여기 다시 제 밭으로 오게 됐는데, 지금 파란 고추 같은 경우는 상당히 많이 열리고 있습니다. 계속 꾸준히 열리고 있는데 더 이상 익을 생각을 안 하니까 이 모두싹을 계속 뿌리면은 안 되겠어요. 계속 그 뿌리에서는 영양분들을 흡수하고 그러는 것 같은데, 이 영양을 촉진하는 그런 것은 탁월한데 이제 어느 정도 주기를 맞춰줘야 할 것 같아요. 보십시오. 옆집 고추밭하고 확실히 비교가 되죠. 파란 것만 주렁주렁 좀 달려 있을 뿐 빨간 게 거의 보이질 않습니다. 여기는 이제 한두 개 보이기는 한데 이렇게 가다가는 진짜 올해 고춧가루 수확도 포기해야 할 수준인 것 같아요. 일단 보시게 되면은 이 모두싹을 살포한 결과 이 꽃들은 계속 피고 그런 것 같아요. 여기도 좀 어마무시하게 달려 있습니다. 밑에가 조금씩 익기 시작하는데 이렇게 가면은 솔직히 익는 속도가 더 늦춰질 것 같아요. 계속 뿌리게 되면은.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성장이 어느 정도 완성한 단계에서는 이제 수확을 목적이시면은 최소한 이제 한 달 주기로 모두싹을 뿌려야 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다른 것들은 벌써 고추를 첫물 같은 경우는 수확을 하고 계시는데 저는 이제 익기 시작하니까 이게 일주일 간격으로 심는 부작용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천상 올해는 모두싹을 사용한 첫 해이기 때문에 저도 이런 시행착오를 겪는데 이 초창기하고 작물이 이제 왕성하게 성장할 시기에만 이렇게 모두싹을 일주일 간격으로 뿌려주고 이제 고추를 수확하는 단계에서는 이제 모두싹 살포는 중단을 하고 이제 익기에 더 중점을 줘야 될 것 같아요. 솔직히 이런 경험들이 솔직히 별로 크게 없는 것 같아요. 모두싹을 살포하고 나서 이제 고추가 주렁주렁 많이 열렸다, 그런 것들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이 고추가 익지 않는 현상, 그래서 오늘부터는 이제 모두싹을 고추에는 살포를 중단하고 이제 다른 장말은 계속 줄 생각입니다. 특히 이 땅콩 같은 경우는 지금 자방들이 지금 땅속으로 뻗어가는 단계라 계속 뿌려줘야 될 것 같고요. 현재 땅콩이 달린 것도 있더라고요. 보니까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고추가 너무 많이 달렸어요. 지지대가 휘어질 정도인데 성장 단계에서는 확실히 좋은 것 같지만은 익지 않을 때는. 안녕하세요.
이거 뭐 드세요?
예, 사진 찍고 있습니다.
뭐 심었어요?
아니에요. 여기는 좀 그래도 좀 늦게 심은 고추 군락인데요. 여기가 더 빨간 고추가 더 많습니다. 시기적으로는 거의 한 달 이상으로 고추를 모종을 사다가 심어 가지고 아직 성장이 더디기는 한데 의외로 여기가 빨간 고추가 더 많습니다. 뭐 앞으로 좀 더 봐야 되겠지만은 이 수확기에는 이제 모두싹을 고추에는 중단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올해도 이렇게 경험이 쌓이니까 내년에는 더 잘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또 많이 들고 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고추는 많이 열리고 있네요. 상당히. 이게 훨씬 지금 저기보다도 한 달 정도 늦게 심었는데 빨간 고추는 여기가 먼저 생기고 있어요. 대체적으로 근데 모두싹을 뿌린 군락에서는 이 고추들의 성장들이 왕성한 걸 관찰할 수 있고요. 이건 주인 할머니가 뽑아버린 고추를 제가 다시 심었는데 이것도 주기적으로 지금 그 뽑은 시점부터 시작해 가지고 제가 계속 모두싹을 투여해 주고 있는데 여기도 고추가 익지를 않습니다.
이 정도로 관찰 표본을 보게 되면은 이제 성장기는 확실히 그게 맞는 것 같아요. 모두싹 살포를 중단하고 다른 영양제로 이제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다고 무턱대고 뭐 칼슘제나 약산규산을 주는 건 아니고요. 이제 이 고추들 상태를 봐가면서 조금씩 더 줘야 될 것 같아요. 그렇다고 지금부터 모두싹을 아예 안 주는 건 아니고요. 일단 고추를 따게 되면은 또 고추들이 자라야 하는 그 시간이 있기 때문에 그 시간대를 맞춰 가지고 그때 모두싹을 살포를 하고요. 그래야 될 것 같아요. 뭐 고추가 빨갛게 익지 않는다 해서 완전 중단해 버리게 되면은 뭐 그냥 가능적으로 해온 거하고 똑같이 될 확률도 있기 때문에 저는 당분간은 모두싹 살포는 중단하고 이제 다른 것으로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저는 또 이 농사 일기를 써가면서 틈틈이 영상을 찍어서 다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